살을 에는 듯한 10월의 두만강. 한 남자가 아픈 아내를 등에 업고 얼음장 같은 강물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등 뒤에선 북한 경비대의 서치라이트가 시퍼렇게 번뜩이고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둠뿐인 절체절명의 순간. 하지만 이 남자의 품속에는 아내의 목숨보다 더 위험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바로 김정은이 그토록 감추고 싶어 했던 영변 핵시설의 1급 기밀이었습니다. 평생을 바친 조국을 등지고 오직 아내를 살리기 위해 사선을 넘은 북한 최고의 핵물리학자 김명석 씨. 과연 국정원 조사관들마저 경악하며 윗선에 직보하게 만든 그의 낡은 만년필 속 충격적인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어 놓은 한 가장의 목숨 건 탈출기. 지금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선생님들, 뉴스에서 영변 핵단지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지요? 아마 텔레비전에서 보실 때는 시커먼 굴뚝에서 연기가 나고 무시무시한 군인들이 지키고 서는 아주 살벌한 곳으로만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람이 사는 곳은 다 비슷합니다. 봄이 되면 약산 진달래가 흐드러지게 피고 구룡강 맑은 물에는 버들치가 헤엄치는, 제게는 그저 아름다운 고향 같은 곳이었습니다. 저는 그곳 평안북도 영변군 분강지구라는 곳에서 평생을 연구원으로 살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어르신들도 70년대, 80년대에 조국 근대화에 기술하면서 밤낮 없이 일만 하지 않으셨습니까? 저도 딱 그랬습니다. 나라에서 시키는 일이니 이게 우리 인민을 지키는 길이고 애국하는 길이라고 철석같이 믿었지요. 제가 살던 곳은 일반 북한 주민들은 얼씬도 못하는 특각 아파트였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접은 꽤 좋았습니다. 90년대 그 어렵던 고난의 행군 시절, 밖에서는 사람들이 굶어 죽니 마니 할 때도 저희 집에는 쌀밥에 고깃국이 끊기지 않았으니까요. 난방도 잘 들어와서 한겨울에도 런닝구 바람으로 지낼 정도였으니 북한에서는 선택받은 1%의 삶이었던 셈입니다. 하지만 선생님들, 그게 다 공짜가 아니더군요. 잘 먹이고 따뜻하게 재워주는 대신 그들은 우리를 철저하게 가뒀습니다. 동물원의 원숭이 신세나 다름없었지요. 연구소와 아파트 단지 밖으로는 한 발짝도 마음대로 못 나갔습니다.
시장 구경 어림도 없습니다. 평양에 한번 가려 해도 승인받는 데만 보름이 넘게 걸렸으니까요. 가장 가슴 미어지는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40줄에 들어설 때쯤이었나요? 시골에 계신 어머니가 위독하시다는 전보가 왔습니다. 외아들인 제가 임종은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눈물 콧물 쏟으며 보위부 지도원 바짓가랑이를 잡고 사정했습니다. "지도원 동지, 내 어머니가 오늘 내일 하십니다. 제발 한 번만 다녀오게 해주시오." 그런데 그 새파랗게 젊은 지도원 놈이 딱 잘라 말하더군요. "김 동무, 동무 머릿속에 든 게 국가 1급 기밀인데 어딜 함부로 나갑니까? 당의 과업이 어머니보다 중요하지 않습니까?" 결국 저는 어머니 임종을 못 지켰습니다. 싸늘한 주검도 못 보고 산소 위치도 모른 채 연구실에 처박혀서 우라늄 농축 기계만 들여다봐야 했습니다. 그날 밤 아내가 차려준 저녁 밥상 머리에서 제가 숟가락을 딱 놓으며 생각했습니다. 배부른 돼지로 사는 게 무슨 소용인가? 부모 임종도 못 지키는 이 놈의 충성이 과연 누구를 위한 충성인가? 그때 처음으로 제 마음속 단단했던 벽에 실금 같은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해 보이지만 창살 없는 감옥, 그곳이 바로 제가 평생을 바친 영변이었습니다. 선생님들, 보릿고개 기억나시지요? 6.25 전쟁 끝나고 우리나라도 50년대, 60년대 참 어렵지 않았습니까? 소나무 껍질 벗겨 먹고 굴꾸리죽 얻어먹던 그 시절 말입니다. 그런데 북한의 90년대, 저들이 말하는 소위 고난의 행군 시절은 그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임종도 못 보고 연구소로 돌아온 뒤 제 마음은 텅 빈 것 같았지만 그래도 일은 계속했습니다. 산 사람은 살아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연구소 울타리 밖 풍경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출근길 버스 차창 밖으로 보이는 사람들의 몰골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역전에는 꽃제비라고 부르는 꼬질꼬질한 아이들이 넘쳐났는데 옛날 전쟁통 고아들하고 똑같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애써 눈을 감았습니다. 나라가 힘들어서 그런 거야. 우리가 핵무기를 완성하면 미제 놈들이 벌벌 떨 테고, 그러면 쌀도 들어오고 다 잘 살게 될 거야. 그렇게 스스로를 속이며 연구에만 매달렸습니다. 그런데 그 불행이 기어이 우리 집 대문을 넘고 들어오더군요. 제 아내는 참 고운 사람이었습니다. 평생 남편 뒷바라지하느라 고생만 하고 싫은 소리 한 번 안 하던 천상 여자였지요. 그런 아내가 어느 날부터인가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몸살인가 싶었는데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빠지고 잇몸에서 피가 멈추질 않는 겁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 연구소 부속 병원으로 업고 뛰었습니다. 명색이 1급 비밀을 다루는 연구원 가족이니 최고급 치료를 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 표정이 영 어둡더군요. 주위를 슬쩍 둘러보더니 제 귀에 대고 조용히 속삭입디다. "김동무, 이건 약으로 고칠 병이 아닙니다. 이 동네 물하고 공기, 동무도 알지 않소? 방사능 피폭 후유증인 것 같은데 여기서는 손 못 씁니다. 평양 큰 병원으로 가시라요." 하늘이 노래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만지는 그 위험한 물질들이 공기를 타고 물을 타고 흘러서 내 아내의 몸속을 갉아먹고 있었던 겁니다. 나라를 지키는 보검이라던 핵무기가 실은 내 마누라를 죽이는 칼이었던 셈이지요. 당장 평양 병원에 갈 수 있게 통행증을 끊어달라고 보위부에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기가 찼습니다. "김동무, 지금 평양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장군님 현지 지도 기간이라 환자 이송은 통제됩니다. 게다가 동무 한 사람 병명 밖으로 새 나가면 우리 공화국 이미지 망치는 거 아시지요? 그냥 집에서 요양하시라요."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더군요. 평생을 바쳐 충성한 대가가 고작 이건가. 내 아내가 죽어가는데 국가 이미지가 더 중요하다니. 그날 밤 끙끙 앓는 아내의 손을 잡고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열이 펄펄 끓는 아내 이마에 물수건을 올려주며 맹세했습니다. 이 나라는 가망이 없다. 내 아내 하나 못 지키는 나라가 무슨 인민의 낙원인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사람을 살려야겠다. 그때부터 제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 살기를 찾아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탈북까지는 엄두도 못 냈습니다. 그저 평양의 큰 병원에 갈 방법만 찾고 있었지요. 그런데 얼마 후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 충격적인 문건 하나를 보게 됩니다. 선생님들, 가장이 밖에서 노름하고 술 마시느라 자식들 굶기는 걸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천하의 불효자식, 못난 놈이라고 욕이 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한 집안의 가장도 그러면 안 되는데 하물며 나라의 어버이네 모네 떠들던 그 지도자라는 작자들이 하는 짓거리가 딱 그랬습니다. 아내가 약 한 번 못 써보고 시들어가는 동안 저는 연구소에서 야근을 밥 먹듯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새벽이었습니다. 평양노동당 군수공업부에서 내려온 1급 비밀 지령문 하나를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 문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인민경제 부문의 전력을 모두 차단해서라도 영변 핵시설 가동률을 200%로 끌어올리라. 기가 찰 노릇이지요. 지금 밖에서는 사람들이 굶어 죽고 얼어 죽는데 그나마 들어오던 전기까지 끊어서 핵무기 만드는데 다 쏟아부으라는 겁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저들이 우리는, 아니, 우리 인민은 그저 핵폭탄 하나 만드는데 들어가는 땔감이나 부속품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그날 새벽 연구실 창밖을 보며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내 평생을 바쳐 만든 이 기술이 내 조국을 지키는 방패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내 이웃과 가족의 고혈을 짜내는 착취의 도구였습니다. 배신감에 치가 떨려서 손이 다 부들부들 떨리더군요. 퇴근해서 집에 가니 아내는 더 위독해져 있었습니다. 밤새 기침을 하느라 잠도 못 자고 퀭한 눈으로 저를 보며 웃어주는데 그 모습이 마치 "여보, 나 이제 그만 갈게요" 하는 것 같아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옆집에 살던 동료 연구원 박 씨가 밤늦게 찾아와 소주 한 잔을 기울이며 쉬쉬하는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김형, 들었소? 아랫동네 김 박사네 가족 지난밤에 트럭에 실려 어디론가 끌려갔다 하오. 불순 녹화 사업인가 뭔가에 걸렸다는데 우리라고 안전하겠소?" 그 말을 듣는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여기는 지옥이다. 가만히 있으면 아내는 병들어 죽고 나는 언제 숙청당할지 모르는 파리 목숨이다. 이대로는 못 죽는다. 내 아내를 살려야겠다. 그리고 저들이 저렇게 목숨 거는 저 핵무기, 그 실체를 세상에 까발려주마. 저는 그날 밤 무서운 결심을 했습니다. 연구소 깊숙한 곳, 수석 연구원인 저만 접근할 수 있는 메인 서버실에는 핵탄두 소형화 설계도와 농축 우라늄 보유량이 적힌 극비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이걸 가지고 나가면 대한민국 국정원이, 아니 전 세계가 뒤집어질 겁니다. 잡히면 저뿐만 아니라 구족이 멸하겠지만 어차피 여기서 죽으나 나가다 죽으나 매한가지였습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호랑이를 잡는다고 했지요. 저는 호랑이 굴에서 호랑이 새끼를 훔쳐 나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 데이터가 제 아내를 살릴 생명줄이 될 것이라 믿으면서 말입니다. 사람이 죽으러 가는 길에도 순서가 있다는데 살러 가는 길은 오죽하겠습니까? 결심을 굳힌 그날부터 저는 이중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충성스러운 과학자 흉내를 내고 밤에는 도둑 고양이처럼 움직였지요. 연구소 보안 시스템의 허점을 노려 그 방대한 핵 개발 데이터와 설계도를 손톱만 한 칩 마이크로 카드에 담았습니다. 혹시나 들킬까봐 낡은 만년필 심을 파내고 그 안에 숨겼습니다. 제 목숨보다 귀한, 아니 우리 부부를 살릴 보증수표였습니다. 탈북 자금 마련도 문제였습니다. 평생 연구만 하느라 모아둔 돈이라곤 없었거든요. 아내가 시집 올 때 해온 폐물, 집안에 돈 되는 집기들을 하나둘씩 장마당에 내다 팔았습니다.
이웃들이 "김 박사네 무슨 일 있소?" 물으면 아내 약값이 모자라서 하고 둘러댔지만 속은 타들어갔습니다. 떠나기 전날 밤 저는 몰래 부모님 산소를 찾았습니다. 달빛도 없는 캄캄한 밤 소주 한 잔 올리고 절을 올리는데 억장이 무너지더군요. 아버지, 어머니, 이 불효자식을 용서하십시오. 살기 위해 고향을 버립니다. 통일되는 날 내 꼭 다시 와서 술 한 잔 올리겠습니다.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아 산소를 몇 번이나 뒤돌아봤는지 모릅니다. 우리 어르신들도 고향 떠날 때 심정이 딱 이렇지 않으셨습니까? 살아생전 다시 밟을 수 있을지 모르는 그 땅, 그 산천을 뒤로 하고 저는 잠든 아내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여보, 갑시다. 살아서 다시 만납시다. 내 고향 영변아. 10월의 두만강, 물이 그렇게 차가운 줄 미처 몰랐습니다. 브로커에게 전 재산을 털어주고 약속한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강폭이 좁은 곳이었지만 경비대의 서치라이트가 쉴 새 없이 번쩍거렸습니다. 아내는 걷기조차 힘들어했습니다. 저는 아내를 짐짝처럼 들쳐 업었습니다. 여보, 나를 두고 가요. 당신이라도 살아요. 등 뒤에서 아내가 울먹이며 속삭였습니다. 무슨 소리야? 당신 살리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사는 거야. 이를 악물고 강물에 발을 담갔습니다. 뼈가 시리다 못해 끊어지는 듯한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물은 가슴까지 차오르고 물살은 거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저 멀리서 누구냐 하는 고함과 함께 손전등 불빛이 우리 쪽을 비췄습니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아내를 꽉 끌어안고 물속으로 머리를 쳐박았습니다. 숨이 턱턱 막히고 배가 터질 것 같았지만 꼼짝도 할 수 없었습니다. 1분이 1년 같던 그 시간이 지나고 불빛이 사라지자마자 죽을 힘을 다해 헤엄쳤습니다. 중국 땅 강가에 쓰러지듯 엎어졌을 때 우리는 서로의 얼굴을 만지며 살아있는지 확인했습니다. 젖은 옷이 얼어붙어 갑옷처럼 딱딱해졌지만 서로의 체온만이 유일한 난로였습니다. 하느님, 부처님, 조상님, 감사합니다. 우리 부부 아직 안 죽었습니다. 강만 건너면 천국인 줄 알았는데 거기도 지옥입디다. 중국 옌지연길의 어느 허름한 시골집, 우리는 짐승처럼 숨어 살았습니다. 도와주신 분들은 고마운 조선족 목사님들이었습니다. 그분들 아니었으면 진작에 공안 중국 경찰한테 잡혀 북송됐을 겁니다. 평생 펜대만 굴리던 제가 중국 공사판에서 벽돌을 날랐습니다. 손바닥이 다 터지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지만 아내 약값을 벌어야 했기에 멈출 수 없었습니다. 식당 주방에서 그릇을 닦던 아내는 공안 사이렌 소리만 들리면 사시나무 떨듯 떨었습니다. 가장 비참했던 건 제 품속에 있는 그 핵무기 설계도였습니다. 이걸 한국에 가져가면 영웅 대접을 받을 텐데 여기서는 불법 체류자 신세라니. 당장이라도 한국 대사관으로 달려가고 싶었지만 경비가 삼엄해 접근조차 불가능했습니다. 어느 날 브로커가 한국으로 가는 길이 열렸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하지만 비용이 문제였습니다. 저는 만년필 속에 숨겨둔 칩을 만지작거리며 목사님께 사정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한국만 가면 이 은혜 100배로 갚겠습니다. 제발 우리 부부 좀 살려주십시오. 제가 가진 이 기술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겁니다. 제 눈빛이 통했는지 아니면 하늘이 도우셨는지 목사님이 어렵게 루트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또다시 목숨을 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태극기가 펄럭이는 걸 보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습니다. 중국을 거쳐 라오스, 태국까지 정글을 뚫고 메콩강을 건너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마침내 태국 주재 한국 대사관에 도착했을 때 저는 탈진에 쓰러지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드디어 꿈에 그리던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국정원 조사를 받는 날이었습니다. 조사관이 제 신원을 묻더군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품속 깊이 간직했던 땀과 눈물로 얼룩진 그 만년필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분해해서 숨겨둔 마이크로 SD카드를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이게 뭡니까?" 조사관이 의아해하며 묻더군요. 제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영변 원자력 연구소 30년치 핵심 데이터와 핵탄두 소형화 설계도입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 공화국 북한이 숨기고 있는 실제 우라늄 보유량입니다." 조사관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황급히 컴퓨터에 연결해 보더니 안색이 새하얗게 질리더군요. 곧이어 전화기를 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국장님, 지금 당장 내려오셔야겠습니다. 이거 진짜입니다. 엄청난 게 왔습니다." 잠시 후 높으신 분들이 우르르 들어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들이 경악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 드디어 해냈구나. 내 아내를 살릴 수 있겠구나. 그날 제가 넘긴 건 단순한 파일이 아니었습니다. 제 평생의 짐이자 북한 체제의 거짓을 증명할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선생님들, 자유가 뭡니까? 내 가족 아플 때 병원 가고 먹고 싶은 거 먹는 게 자유 아니겠습니까? 한국에 온 지 벌써 10년이 다 되어 갑니다. 우리 아내는 어떻게 됐냐고요? 한국 최고의 의료진 덕분에 수술 잘 받고 지금은 저랑 같이 주말마다 관악산 등산도 다닙니다. 처음 남한 병원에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너무 늦지 않게 오셔서 다행입니다" 라고 했을 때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물론 한국 생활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북한에서 왔다고 하면 색안경 끼고 보는 시선도 있었고 자본주의 사회 경쟁이 치열해서 숨이 막힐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퇴근길에 마트에 들러 아내가 좋아하는 삼겹살을 마음껏 살 수 있는 이 소소한 행복이 저에게는 기적입니다. 가끔 한강 변에 나가 북쪽 하늘을 바라봅니다. 저 어둠 너머 어딘가에서 지금도 떨고 있을 내 동료들, 그리고 굶주림에 시달리는 고향 사람들 생각에 가슴이 미어집니다. 제가 가져온 정보가 대한민국 안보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다니 다행입니다. 하지만 제 진짜 소원은 따로 있습니다.
핵무기가 아니라 쌀밥과 자유가 넘치는 내 고향 영변. 그곳에 다시 가서 먼저 간 친구들에게 소주 한 잔 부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자유를 공기처럼 당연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저처럼 목숨 걸고 넘어와서야 비로소 깨닫는 바보가 되지 마시고, 지금 누리는 이 자유와 가족의 소중함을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변에서 온 김명석이었습니다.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